안녕하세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보티첼리와 이 시모네타 간의 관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이제 부분을 결론적으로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이 영상이 잘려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 뒷부분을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 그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보티첼리가 짝사랑했던 그 시모네타, 또 그 둘 관계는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됐나, 요거를 결론 삼아 짧게 얘기를 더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얘기를 먼저 지난 동영상의 마지막 부분부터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동방박사의 경배라고 하는 이 보티첼리가 1475년에 그렸던 그림에서 출발을 해보죠. 왜냐하면 이 그림에서 이제 보티첼리의 모습을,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 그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그림을 보시면 이렇습니다. 이 가운데 이제 이 마리아가 있고 이 아기 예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검은 옷을 입은 가운데 계신 분이 코시모로 1세 메디치 가문의 이제 할아버지죠. 그리고 그 밑에 아들이 있습니다. 아들이 피에로 그 메디치인데 그 빨간 망토를 입고 있고, 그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둘째 아들인 줄리아노입니다. 이제 계속 얘기했던 아주 그 시모네타와 그 연인 관계였던 아주 미남이었고 용감한 그러한 아들이었죠. 아들 보고 이제 경배를 하라고 권하고 있고요. 그 왼쪽에 더 좀 위험 있게 그려진 사람이 바로 위대한 자인 그 로렌조 메디치입니다. 그리고 그 왼쪽 끝에 빨간 옷을 입은 그 기사 역시 이 로렌조의 다른 모습입니다. 이 메디치 가문을 수호하는 그런 인물로 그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보티첼리는 이 메디치 가문의 어떤 그 전속 화가로서 이 그림을 주문에 따라서 그렸는데요. 이 오른쪽 편에 보면 두 사람이 이 관객의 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있는데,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 그림을 주문한 사람이고, 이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쪽에 바로 오른쪽 끝에 주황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바로 보티첼리 본인입니다. 이 보티첼리는 이 줄리아노가 이의 연인이었던 이 시모네타를 일생 동안 흠모했습니다. 그래서 일생 동안 흠모했는데, 그래서 이 자기 가슴 속에 영원한 어떤 그 짝사랑의 연인으로서 남아 있었는데, 그 시모네타가 23살의 꽃다운 나이로 죽은 다음에 이 마음속에 품었던 그러한 이 시모네타의 이 이상적인 여인의 모습을 자기 그림 속에 구현했던 겁니다. 그래서 비너스의 탄생이나 프리마베라나 또 그 무슨 이 마돈나 상 이런 데서 보면 그 그림들은 다 시모네타가 죽은 다음에 그린 겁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모델을 보고 그린 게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 품었던 그러한 가장 이상적인 아름다움의 어떤 원천으로서 그 시모네타의 모습을 비너스 얼굴에 담았던 것입니다. 일생 동안 그 가슴에 그 연모의 정을 품고 살았던, 결혼도 안 하고 이 독신으로 살았던 보티첼리는 나중에 죽을 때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죽으면 그 나의 무덤을 시모네타 발끝에 좀 묻어달라라고 유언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? 이 보티첼리는 다행히도 베스푸치 가문 교구 교회의 안장이 되게 됐습니다. 다행이죠. 그래서 이게 무려 시모네타가 죽은 지 34년이 지난 후의 일입니다. 1510년에 보티첼리가 죽으면서 베스푸치 가문의 이 교구 무덤이 있었던 그 오니산티 이 성당, 키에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성당인데요. 이 오니산티의 이 성당에 묻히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 정말 일생을 두고 가슴에 품었던 그 시모네타의 이 근처에 보티첼리도 묻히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그 피렌체를 몇 번 가봤는데, 제가 오니산티 교회는 못 가봤는데 그 교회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이제 오니산티 그 보티첼리의 무덤이 있는 이 오니산티 교회의 모습인데요. 이게 어디 있나 제가 찾아보니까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. 이 지도를 보시면 그 위쪽에 보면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 스타치오네 그 기차역이 있죠. 그 기차역 바로에서 나오면 바로 산타마리아 노벨라 이 바실리카가 있습니다. 이건 굉장히 아름다운 그 성당인데요. 특히 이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에는 그 프레스코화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프레스코화들이 있는 그 성당입니다. 거기서 이제 쭉 그 시내로 들어오면 우리가 바로 잘 알고 있는 피렌체 대성당, 그 산타마리아 델 피오레라고 하는 꽃의 이 성당인 그 두오모가 있고요. 그 옆에는 이제 레푸블리카 광장, 거기가 아주 번화한 데죠. 이제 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그 아르노 강 쪽으로, 그러니까 기차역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꼬부라져서 내려가서 아르노 강 쪽으로 가면 그 이 하단부에 그 키에사 디 산타 살바토레 인 오니산티라고 돼 있죠. 그 오니산티 키에사 그 교회가 있습니다. 여기에 바로 보티첼리와 시모네타의 이 묘가 있는 교회입니다. 저는 예전에 이거를 알았으면 가봤을 텐데, 이거 비교적 최근에 알았기 때문에 여기를 못 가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음에 혹시 피렌체를 다시 가게 되면 이 교회에 한번 꼭 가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무덤은 이렇습니다. 그 안에 들어가면 이게 이제 베스푸치 가문의 그 무덤이 있는 이 공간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제 묻혀 있고 바로 그 근처에 이 지금 여기서 보는 그 이 보티첼리의 무덤도 이 베스푸치 가문의 옆에 있다고 합니다. 저는 아직 못 가봤지만 다음에 꼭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, 그래서 일생 동안 이 가슴에 품었던 그런 시모네타의 무덤 옆에 안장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미술계의 어떤 시모네타와 보티첼리의 관계는 어떻게 보면 음악에서 보면 이 로베르트 슈만의 부인인 클라라 슈만을 일생 동안 사모하고 흠모했던 이 요하네스 브람스가 생각이 납니다. 브람스도 일생 동안 독신으로 있으면서 그 자기가 항상 흠모하고 이 어떤 가슴속에 연정을 품고 있었던 클라라 슈만에 대한 어떤 그것을 이 음악으로 표현했듯이 보티첼리는 그러한 연모의 마음을 자기 그림 속에 또 비너스의 얼굴에 나타낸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브람스도 독신으로 일생을 살다가 클라라 슈만이 죽고 나서 1년 후에 브람스도 세상을 떠나는데, 이 시모네타는 너무 일찍 죽어서 23살의 나이로 죽었으니까 그 후에 몇십 년을 이 보티첼리는 그 여인을 가슴속에 품고 있다가 나중에 그 시모네타 무덤 옆에 묻히게 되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참 미술 어떤 역사에서 중요한 하나의 흥미로운 에피소드가 아닌가 생각이 돼서 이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. 다음에 다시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